이로빈 TV 시청해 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! 나로 말할 것 같으면 힘슬꾸럭이 옆집 친구지. 어, 옆집에 이로빈이 나보다 예쁘단 말이지? 말도 안 돼. 이번에 이로빈을 혼내줄 거야. 이게 뭐냐면 남자가 돼버리는 약이지. 이제 이로빈은 이걸로 골탕 먹여줄 거야. 미나장대다. 이게 뭐지? 한번 발라봐야지 아! 이거 어마어마! 내 얼굴이 어떻게 된거지? 아! 어? 왜 이렇게 되었어요? 이걸 발랐더니 이렇게 됐어요 아! 생각이 났어요 이 화장품을 쓰면 칠수있을거예요 지금부터 유비남자님이 로빈공주님을 구해줄거예요 소피루비 화장품과 그리고 디즈니 화장품을 이용해서 예쁘게 꾸며줄게요. 자, 예쁘게 꾸며줄게요. 네, 발라주세요. 자, 예쁘게 다시 로빈 공주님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? 음, 그런데 공주님이 수염이 왜 이렇게 많이 났지? 왕자님, 공주님 입술이 왜 이렇게 두꺼워요? <laughs> 공주님 눈이 멍든 것 같아요. 왕자님, <laughs> 공주님 눈이 왜 이렇게 멍들었어요? <laughs> 이거 섀도우예요. 어, 그래요? 그런데 왜... 한대오어맞은것같지 <laughs> 제가 <웃음> 초고이기 때문이에요 설마 그매니큐로 얼굴에 바를 건 아니죠? <laughs> 당연히 손에 바르죠 어.. 손이 많이 지저분한데요 네, 괜찮 괜찮겠어요? 네이이이이요이 네. 방식... <laughs> <laughs> 네. <laughs> 네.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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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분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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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이분 여러분, 여러 유럽인 TV 시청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!